드라마 웰컴투 삼달리가 어느새 결말을 코앞에 남겨두고 있는데요. 상태의 허락을 받고 해피엔딩만 남은 줄 알았던 삼달과 용필. 하지만 삼달이 꼭 해야만 하는 숙원이 남아있었죠. 그건 바로 방은주에게 속 시원한 참교육을 해주는 거일 텐데요. 남은 회차에서는 과연 통쾌한 사이다가 터질 수 있을지 이번 회 선공개 영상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상청 전시를 앞두고 있던 삼달은 또 한 번 억울한 누명을 쓰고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듯한데요. 천충기는 삼달에게 도움을 청하면서 이번 일의 배후 역시 방은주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지금까지 문제가 터지면 삼달은 항상 저자세로 제대로 된 맞대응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 때문에 많은 시청자들이 답답한 고구마 같다는 푸념을 늘어놓기 일쑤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마지막 한 방을 위한 역대급 빌드업이었던 것 같네요. 천충기가 삼달에게 무릎을 꿇고 살려달라고 애원한 이유는 방은주의 무능 때문이었습니다. 제대로 실력도 갖추지 않은 방은주는 지금까지 말만 앞세우면서 일을 망쳐오고 있었는데요. 천충기도 이제서야 눈이 띄었는지 방은주를 포기하고 삼달에게 도와달라고 찾아온 것이죠. 삼달의 즉각적인 반응은 말도 안 되는 소리하지 말고 꺼지라는 거였는데요. 천충기가 삼달의 그런 반응을 전혀 예상 못한 건 아니었죠. 그는 그 나름대로의 거래 조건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일만 도와주면 삼달의 복귀를 약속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마도 천충기는 삼달의 문제를 해결한 방법을 알고 있는 듯 보이는데요. 방은주가 천충기에게 통수를 맞는 것도 괜찮은 복수겠지만 삼달이 천충기를 도와주는 건 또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네요. 솔직히 용필의 입장에서 보면 천충기와 얼굴을 맞대는 것도 너무나 불쾌한 일일 겁니다. 과연 오늘 밤 이야기가 어떻게 이어지게 될지 벌써부터 정말 귀추가 주목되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